안녕하세요, 꽃보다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의 힐링 마스터 이삭 선생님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들어오기 전에 <laughs> 광고 두 개 뜨는 거 좀 혹시 보셨을까요? 아, 우리 여러분, 우리 가족분들 덕분에 제가 정말 이런 광고도 얻게 되고, 아직 수익은 정확히는 안 났지만 아직 얼마가 <laughs> 들어올지는 예상은 못하겠지만 이제 정말 조회수와의 싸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도 구독자인데 조회수와 싸움이 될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복채는 광고 스킵 없이 봐주는 거랑 구독, 좋아요로 좀 대신 받겠습니다. 광고 조금 불편하더라도 한 다 보면 한 3분, 한두 개 보는데 한 3분 정도 되더라고요. 스킵 없이 좀 봐줄 수 있는 분들은 제발 한 번만 좀 <laughs> 끝까지 봐주셔야 저한테 수익이 좀 돌아오고, 그래야 또 제가 재능 기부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또 베풀어주고 기부도 하고 봉사활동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꽃보다타로는 수익의 일부분은 어려운 이웃이나 우리 또 제가 좀 강아지를 또 좋아하고 이게 우리 캣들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동물들한테도 좀 후원을 다 하고 있어서 조금씩 여유가, 그러니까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3분이라는 시간이 정말 귀한 시간이면 귀한 시간이고 짧으면 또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앞에 광고 조금 스킵 없이 봐주시면 제가 조금 활동하는데 더 여유 있게 조금 더 좋은 일에 더 많이 쓰고 우리 시청자, 우리 가족분들한테 조금 베풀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광고 한 번만 끝까지 봐주시면 되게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슈퍼챗이 챙겼거든요, 실시간 방송에. 그래서 편하게 상담 필요하신 분들 또 오셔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복채는 들어올 때까지 계속 얘기는 해볼게요. 우리 독일에 사는 33살 용띠 아빠님 복채 2만원 빨리 입금 좀 해주세요. 진짜 좀 이거 죽을 때까지 받을 겁니다. <laughs> 받아낼 겁니다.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걸 한번 찍어볼 거냐면요. 이것도 우리 콩콩님이 좀 보내준 사연입니다. 그 사람의 카톡 프로필 의미, 그리고 그 사람이 혹시 SNS 카톡을 보나요? 라든지 카카오뮤직 혹시 저를 좀 뜻하는 건가요? 라든지 좀 SNS와 관련된 거랑 진짜 속마음, 그리고 좀 재회가 가능한지 그냥 다 콜라보 할 거야. 어차피 조회수 해야 돼. 어차피 재회밖에 없어. 재회 속마음밖에 안 보잖아, 여러분들. <laughs> 다이어트 영상 안 보잖아, 이제. 이런 거만 찍을 거야. 이제 무리하게 안 찍을 거야. 이런 거만 찍을 거라서 혹시 보시고 싶은 영상 있으면 또 댓글에 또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선택지를 1번부터 4번까지 좀 드릴 거고요. 오늘은 좀 재밌게 해볼 겁니다. 원카드를 또 사용할 거고, 그리고 카드는 즉흥에서 뽑을 거고요. 두 장으로만 오늘은 얘기를 좀 해볼게요. 두 장으로도 충분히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거든요. 4장부터 시작했고, 그 다음에 3장 해봤고, 2장 해봤고, 다음엔 1장 갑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약간 재밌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씩 늘려나가보고 조금씩은 이렇게 좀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기에 앞서 무엇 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 여러분들 한번 외치고 가야죠. 그래도 이거 약간 앞에 인트로니까. 자, 한번 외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십시다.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드는 1번부터 4번까지입니다. 카드 먼저 생각할 시간 4초 먼저 드릴 거고요. 카드는 즉흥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고를 시간 4초 먼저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카드 골랐다라고 생각하고 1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 1번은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어떻게 좀 재회가 될지, 그 다음에 속마음은 뭔지, 그 사람은 진짜 뭐 SNS를 보는지, 카톡 프로필을 좀 확인하고 있나요? 라든지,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다 가능하겠죠. 한번 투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혹시 인트로 안 보고 오신 분들 있으면 광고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복채는 광고로 받고 있겠습니다. 좀 구독, 좋아요랑 광고 좀 보고 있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선 카드 살펴볼 시간 먼저 좀 갖도록 할게요. 제가 카드가 별로 없어서 투카드라서 좀 카드 먼저 보고 말씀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이쪽부터 볼게요. 1번 카드 먼저 좀 보면요. Knight of Sword라는 카드가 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The Tower라는 카드도 좀 보이거든요. The Tower랑 웬 기사랑 약간 타워 카드가 있죠. 약간 무너진 듯한 느낌. 그리고 뭔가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 뭔가 약간 이걸 탈출한다라고도 좀 표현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좀 되게 해석하기 나름이고 의미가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보는 관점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카톡 프로필을 보나요? 라고 했을 때는 선생님 어떻게 좀 답변해 드릴까요? 1번 분들은 의외로 좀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고는 있다. 보고는 있을 수 있겠다. 그러면 혹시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 사람의 카톡 프로필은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요. 의미까지는 좀 찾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의미는 좀 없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보고 있나요? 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좀 보고 계신다라는 느낌은 좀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그 사람은 혹시 내 거를 보고 바꾸나요? 라고 했을 때는 100% 우리 상대방 거를 보고 바꿀 것 같진 않고요. 우리 1번 가족분들 거를 보고 바꿀 것 같진 않고요. 그런 건 좀 있습니다. 근데 기분에 따라 좀 변동은 가능합니다. 그날그날 컨디션, 그날그날 내 기분, 감정 기복에 따라 조금씩 바뀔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좀 프로필이 잘 안 바뀌었을 수도 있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프로필이 평소에 바뀌거나 뭐 변동이 많거나 좀 그러지 않을 것 같고요. 진짜 한 번씩 바꾸는 분들 계시죠. 한 번씩. 자주 바꾸지 않습니다. 한번 뭐 의미 있는 날만 바꾼다든지 뭐 조금 심경 변화가 좀 크게 들어왔거나 그럴 때는 좀 바꿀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생님, 그럼 재회까지도 좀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봤다라는 과정을 하면요, 1번 분들은 뭔가 좀 남자분이 의외로 다가오고는 싶어 하는 느낌은 좀 있는데요. 약간 두려워하는 느낌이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다가가도 어차피 또 헤어지지 않을까라든지 공든탑이 무너졌다는 더 타워 카드의 의미도 좀 있거든요. 그리고 이동수가 보이는 이 Knight of Sword라는 카드가 좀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남자답게도 한번 움직여보고 싶기도 한다라든지 말 타고 좀 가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다가가고 싶기는 한데 또 만나면 헤어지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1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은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좀 이렇게 반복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났다가 또 헤어지고 만났다가 헤어지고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골랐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뭔가 좀 보고는 있지만 나를 그러니까 뭐 의식해서 바꾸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뭐 의미가 나 때문에 있나요? 이럴 것 같지는 않고요. 선생님 맨날 와서 들여다 보나요? 라고 했을 때는 또 맨날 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약간 상대방의 프로필이 뭔가 변동이 되거나 뭔가 좀 의미가 있거나 바뀌면 좀 볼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이런 분들은 뭐가 있냐면 카카오톡도 여러분 두 종류입니다. 카카오톡 정말 그냥 일반으로 해놓은 게 있고 정말 카카오톡도 못 보게 프로필도 비공개해놓게 쳐넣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 프로필 비공개까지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뭐가 있냐면요, 카카오톡 프로필 비공개가 되면 안 갑니다. <laughs> 당연할 수 있겠지만 카카오톡 프로필 비공개였을 때는 안 가고요. 카카오톡 프로필 비공개가 아닌 경우에만 가서 봅니다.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기 때문에 만약에 좀 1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이 만약에 좀 비공개까지 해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했었다고 가정을 하면요, 그 비공개는 좀 풀어주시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회가 좀 가능하나요? 이랬을 때는 다가가고는 싶지만 뭔가 좀 쉽진 않겠구나라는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재회를 좀 바란다라는 과정을 했을 때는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1번은 어떤 느낌인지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선생님 리딩 마쳐도 되죠? 왜 이렇게 시간이 짧아졌냐고? <laughs> 두 카드밖에 없잖아. 왜 이렇게 막 초심이 잃었냐고? 아닙니다. <laughs> 초심 잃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초심은 똑같고요. 카드가 두 개라서 좀 짧게 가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광고 안 보신 분 있으면 광고 한 번만 보고 오자. 광고 한 번만 좀 보고 옵시다. 자, 1번 리딩 여기까지입니다. 자, 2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쓴 카드는 빼고 할게요. 쓴 카드는 좀 빼고 하겠습니다. 쓴 카드는 조금 버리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쓴 카드는 좀 빼고 할게요. 자, 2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원카드로 쓸 거고 그 다음에 두 장 최소한으로 할 거고요. 어차피 인트로 또 안 보고 오신 분도 있을 거야. 한 번만 갔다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광고 붙었기 때문에 광고 스킵 없이 좀 봐주세요. 이거는 죽을 때까지 얘기할 거야 그냥. 구독, 좋아요랑 광고는 죽을 때까지 얘기해야 돼. <laughs> 그래야 또 보니까 혹시 몰라 이 말에 자극받고 또 볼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은 카톡 프로필 의미는 있나요? 그 사람은 제 SNS를 보나요? 그 사람은 카카오톡 뮤직을 좀 나를 보라고 해놓은 건가요? 약간 이런 의미 보고 있습니다. 야, 2번 카드는 괜찮다. 나쁘지 않다. 1번 혹시 안 보고 오신 분들 있으면 한번 갔다 오면 좋을 것 같거든요. 2번은 좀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 자, 2번 한번 살펴볼게요.
Knave of Coins라는 카드가 있고, 웬 남자가 동전을 좀 두 개 들고 있는 느낌이 좀 있네요. 하나 떨어진 동전도 있고 뭔가 쥐고 있는 느낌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떨어져 있고 하나 이렇게 딱 바닥에 있는 거지. 그리고 Two Cups라는 카드가 좀 보이네요. Two Cups입니다. Two Cups. Two Cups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재라서 그만. Two Cups 아닙니다. 그냥 Two Cup입니다. Two Cup. 자, 2번은 어떻게 좀 보고 있을 것 같나요? 아니면 안 볼 것 같나요? 그리고 좀 뭔가 재회가 가능한가요? 진짜 속마음은 좀 뭘 것 같나요? 우리 가족분들이 한번 생각 좀 해보세요. 이제 저는 말하기도 귀찮아. <laughs> 이제 광고가 붙었기 때문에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아. <laughs> 아, 장난이고요. 말씀 한번 해드릴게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좀 뭐가 있을 것 같냐면요. 의외로 이런 게 좀 있어. 의외로 연하분들도 좀 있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생님 저는 연상인데요 라고 했을 때는 남자분 성향 자체가 조금 나이는 많았을 수 있겠지만 어리게 행동했을 수 있겠다라는 느낌은 좀 있지만, 뭐가 있냐면 남자분이 그래도 나쁘지는 않았겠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나이스 보이? 약간 괜찮다. 연하치고 뭔가 좀 괜찮았구나 라는 느낌이 좀 강하고요. 선생님 저는 남잔데요. 여자친구는 왜 안 짚어주나요? 했을 때는요. 여자친구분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었냐면 나를 좀 어리게 봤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느낌이 좀 강하고, 여자분 성향들은 어떤가요? 라고 물어봤을 땐 2번을 고른 우리 여성분들입니다. 약간 애정이 많거나 정이 좀 많은 분들이 2번을 많이 골랐구나. 2번 여자친구였던 확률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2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이 뭔가 좀 정이 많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사람의 카톡 프로필 의미는 나를 좀 두고 했나요? 라고 했을 때는요. 이런 분들은 뭐냐면요. 크게 의미 부여는 하진 않습니다. 근데 대신 뭔가 상대방이 보겠거니 정도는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심장한 걸 일부러 해놓진 않지만 되려 좀 잘 지내는 걸 많이 해놓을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이 Knave of Coins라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잘 지내는 듯한 느낌을 좀 많이 나타날 수 있는 남자분들이 좀 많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성분들도 좀 포함되는 느낌입니다. 의외로 약간 못 지내는데 잘 지내는 척은 하고 있겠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요, 뭐가 있냐면 인기가 많고 자기 앞가림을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자기의 길을 가고 있거나 정말 그냥 돈 버느라 바쁠 수 있습니다. 그냥 일만 한다, 그냥 주구장창 일만 하고 있다. 갑자기 안 하던 야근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뭐 철야 작업을 한다든지 갑자기 무슨 갑자기 수당을 더 준지도 않은데 갑자기 막 일부러 더 바쁜 척을 하거나 잘 지내는 척을 하고 있겠다라는 느낌이 좀 있고요. 그 사람 내 거를 좀 보나요 라고 했을 때는요, 1, 2번 같은 경우에도 뭐가 있냐면 이런 분들은 그냥 대놓고 봅니다. 대놓고. 대놓고 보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 것 같냐면요, 바꾸면은 똑같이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꾸면 우리 여자 가족분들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바꾸면 우리 2번 남자분들도 좀 바꿀 수는 있습니다. 약간 따라 바꾼다라는 개념은 아닌데 약간 좀 뭔가 비슷한 뉘앙스로 좀 바꿀 수는 있겠구나라는 느낌이 좀 강하고요. 2번을 고른 분들은 의외로 좀 관계가 깊었거나 좀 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결혼까지도 좀 생각을 하거나 만약에 좀 재회를 한다면 이제는 결혼까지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결과물을 좀 만들어야 된다는 느낌도 좀 강하고요.
의외로 이런 분들은 좀 양다리까지는 아니어도 다른 이성 친구 정도는 좀 가지고 있겠구나 정도는 생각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남사친, 여사친 정도가 두루두루 좀 있겠구나라는 느낌을 좀 생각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분들은 또 뭐가 있냐면 그게 좀 있을 수 있어요. 재회를 좀 바라나요 라고 했을 때는 이런 분들은 좀 하고 싶기도 하고 안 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만족은 하고 네가 오면은 받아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2번을 고른 우리 여성분들이랑 남성분들 포함되는 겁니다. 상대방도 약간 나와 같은 마음일 수 있겠구나. 오면 받아주고 안 오면 그냥 내 생활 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고요. 진짜 속마음은 뭔가요? 라고 했을 때는 재회를 좀 바라고 있겠구나 라는 느낌으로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광고 한 번만 보고 오시고 <laughs> 댓글도 적어주세요. <laughs> 아시겠죠? 자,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3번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3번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뽑죠. 자, 이거 셔플이 안 되네. 혹시 광고 안 보고 오신 분들 있으면 광고 한 번만 보고 옵시다. 1, 2번 안 봐도 되고 광고 한 번만 좀 끝까지 스킵 없이 한 번만 좀 봐주세요. 광고에 따라 선생님의 얼굴 형태와 <laughs> 옷차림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고 좀 많이 봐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자, 3번 한번 살펴볼 거고요. Two card로 쓰고 있습니다. Two card로 쓰고 있고, 그 사람의 카톡 프로필 의미는 있나요? 라든지, 그 사람은 제 SNS 카톡을 보나요? 그리고 재회가 가능한가요? 속마음이 뭔가요? 라는 거 다 종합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다 때려 맞춰놔야 돼. 그래야 봐. 안 그러면 조회수 안 나와. 1도 안 나와 진짜. 자, 보겠습니다. 3번은 좀 굉장히 나이스합니다. 3번은 좋아요. 3번 분들은 의외로 괜찮거든요. 자, 카드 먼저 한번 살펴보고 말씀해드릴게요. Eight of Coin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8개의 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Universal Waite에서는 펜타클이라는 의미가 좀 있지만 여기 Old English라는 카드에서는 코인으로 나옵니다. 코인. 그러니까 돈이지 돈. 돈입니다. 돈. 그 다음에 Ten Coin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Ten Coins. 의외로 3번은 인물 카드는 안 나오고 왠지 돈에 관련된 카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카드들은 좀 잘 챙겨봐야 됩니다. 이거는 타로 꿀팁인데 좀 풀어줘 마라. 안 풀어줄 거야. 교육받아야 풀어줄 거야. 3번은 말 좀 해드릴게요. 그 사람은 카톡 프로필 의미가 좀 나를 보고 바꾸나요? 라고 했을 때는요. 이 사람들은 좀 뭐가 있냐면 대놓고 바꿉니다. 대놓고. 예를 들면 예시를 한번 드려볼게요. 여자친구가 만약 수박 먹고 싶다 그러면요. 갑자기 대뜸 남자친구가 수박 사진을 올려놓습니다. <laughs> 갑자기 막 수박 먹고 있는 사진. 아니면 뭐 상태 메시지 있겠죠. 나 수박 잘 먹을 수 있는데. 아니 뭐 예를 들면 노래를 수박이 좋아 수박이 좋아 막 수박송을 올려놓는다든지 대놓고 봐라 이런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의 심리는 뭔가요 선생님 이러면 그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좀 만족하지만 아직 부족하고 나는 배고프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잘 지내는 척은 하고 있지만 아직 배가 고프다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거스 히딩크 감독이 얘기했죠. 승리가 계속 목마르기 때문에 나는 배고프다. 그러니까 나는 만남이 좀 고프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고요. 재회를 바라고 있겠구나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가 있냐면 네가 연락을 해주면 좋겠지만 나도 한번 해볼 거야 약간 이런 심리도 좀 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날 들여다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날 확인하고 맨날 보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보고 그 다음에 뭐 했나 안 했나 보고 이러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확인합니다. 뭐 수시때때로 확인하겠죠. 근데 연락은 차마 본인이 좀 못합니다. 왜 이러냐면 3번 분은 좀 고집이나 아집이 원체 좀 강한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대화는 좀 해보고 싶긴 한데 지금 보이십니까 그림? Ten Coins 보이죠? 이 결과물을 좀 만족시키고 싶기는 한데요. 대화는 해보고 싶긴 한데 이동수가 딱히 없다 보니까 이 연결고리나 이 계기점이나 이 시발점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아, 발음 조심해야지. 시발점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거를 뭔가 연동을 하기가 좀 쉽지 않겠구나라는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이거를 좀 만들어가지는 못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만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만들어가지는 못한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뜻 뭔가 연락을 하기가 좀 애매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언제 연락하나요? 라고 하거나 언제 재회가 되나요? 했을 때는 우선 상대방이 조금 자리가 잡거나 기반이 잡혔을 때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이 3번을 고른 분들은 충분히 재회가 좀 가능할 것 같고요. 진짜 속마음은 뭔가요 선생님? 이렇게 좀 물어본다고 했을 때는 재회를 좀 바라고 있고 너도 내 걸 좀 의식을 해라. 그리고 좀 눈치 좀 채라 이 바보 같은 놈아, 이 돌덩어리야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내가 일부러 너 거를 보라고 해놓잖아 라든지 일부러 노래를 약간 응급실에 지하에 뭐 후회하고 있어요. 이지 있죠. 후회하고 있어요. 후회 이거 있죠. 이거 하고 있습니다. <laughs> 후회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대놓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놓고 봐라. 난 너를 원하고 있다. 약간 너를 원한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3번 우리 가족분들이 좀 눈치를 채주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는 절대 안 그런데요 라든지 선생님 제 거 상대방이 프로필 차단해놨어요 이런 분들 있으면 따로 상담을 받으십시오. 그런 <laughs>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 선생님 더럽게 안 맞네요 라고 해서 엄지 아래 누르지 말고요. 광고 한번 보고 와. <laughs> 안 맞을 수 있어. 재미로 보는 거니까. 안 맞으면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십시오. 댓글 다시거나. 아시겠죠? 3번은 충분히 재회가 가능할 거고 연락도 올 수 있겠고 재회도 좀 가능할 수 있겠다. 3번은 굉장히 나이스하다. Very very good. 근데 뭐가 있냐면 성향 한번 잡아주고 마칠게. 이런 분들이 약 20% 좀 모자라. 2% 정도 좀 모자란 느낌이 있어. 8이라는 수비학의 숫자는 뭐냐면 약간 20% 좀 모자란다. 풍족하고 완성은 했지만 욕심이 많아. 그러니까 욕심쟁이들이 좀 많이 골랐을 수도 있어. 이거는 3번을 고른 우리 가족도 좀 포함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자, 3번 리딩 여기까지입니다.
자, 대망의 이삭 선생님이 뽑은 4번입니다. 빠밤. 4번은 <laughs> 선생님 자동이죠. 자동 멘트입니다. 4번은 이삭 선생님도 같이 보는 겁니다. 저도 조금 이별 아픔에 좀 시련을 많이 당해가지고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laughs> 저를 떠나간 ex 그녀들 저에게 연락 좀 해주십시오. <laughs> 그녀들은 아니고 그녀 연락 좀 해주십시오. 많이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장난이고요. 연락 좀 해주세요, 진짜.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나를 떠나간 그 사람은 카톡 프로필 의미는 뭔가요? 라든지 그 사람 SNS 카톡을 좀 보나요? 재회가 가능한가요? 속마음 가능한가요? 좀 보고 있고요. 투카드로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광고 안 보고 오신 분들 있으면 플리즈 광고 스킵 없이 한 번만 좀 봐주세요. 광고 혹시 한 3분? 3분 해봐야 뭐 선생님한테 떨어지는 거 뭐 10원? 10원 되려나? 얼마인지 다 몰라 솔직히. 한 번도 안 받아봐가지고 한번 내가 나오면 말해줄게. 10원인가 뭐 얼마 뭐 조회수 1당 1원이라는데 뭐 10원도 안 될 거야. 뭐 5원 되나? 뭐 얼마 될라나 모르겠구만. 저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시간 끌지 않아도 돼요. 자연스럽게 해도 돼. 이제 좀 <laughs> 여유가 생겼거든. <laughs> 여유가 생겼어. 예전에 좀 궁핍했는데 지금은 좀 광고가 그래도 붙어가지고 뭐 얼마나 봐줄란가는 모르겠다만 그냥 넋두리 한번 하고. 자, 4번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Knight of Baton이라는 카드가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Ten Baton이라는 카드가 보입니다. 아, 4번은 좀 재밌습니다. 의외로 바튼이라는 카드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팡이지, 지팡이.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뭔가 지탱도 해줄 수 있고, 뭔가 좀 길도 알려줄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마술 부려야 될 것 같고. 아, 좀 지팡이가 없네. <laughs> 지팡이가 없네. 그러니까 약간 이거를 지팡이로 하자. 그러니까 지팡이 같은 느낌입니다. 지팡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좀 내 거를 보고 있나요? 라고 했을 때는요, 4번 분들은 의외로 좀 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막 대놓고 보거나 이거를 막 찾아서 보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차단을 해놨나요? 차단을 해놓고 잘 숨김을 좀 해놨을 수 있습니다. 안 보려고 하는 느낌이 좀 강해요. 아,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왜 안 보려고 하나요? 그러면요, 그런 게 좀 있어요. 내가 보게 되면 연락하게 될까봐 이런 경우거든요. 이건 선생님도 좀 포함되는 얘기, 이건 제 이야기입니다. <laughs> 저도 좀 보면은 나도 모르게 막 연락을 하고 있더라고. 막 술 한잔 먹고 그런 분들 있죠, 여러분. 술 한잔 먹고 연락 뚝딱뚝딱 합니다. 4번 분들. 뭐해? 자니? 넌 건강이 약하니까 코로나 조심해. 이런 개똥 같은 소리 하는 분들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약간 사전에 예방하고자 이런 이불킥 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이게 이불킥 하기 싫어가지고 약간 사전에 뭔가 좀 차단시켜 놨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좀 숨김을 해놨다라든지 차단을 해놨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고요. 속마음은 좀 뭔가요 라고 했을 때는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좀 굴뚝 같습니다. 근데 다가가지 못하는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왜 그런가요 선생님이라고 물어보면 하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자신이나 용기가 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4번을 고른 상대방 분들은요, 의외로 자신감이 많이 결여돼 있거나 용기가 좀 부족하거나 뭔가 좀 남자답지 못하는 분들이 좀 골랐을 수 있겠구나. <laughs> 상대방입니다. 상대방도 그럴 수 있고, 4번을 고른 남성분들, 우리 가족분들, 나랑 좀 비슷한 성향이 가질 수 있겠지. 소심한 분들. 그리고 괜히 연락했다가 또 까이고 내가 또 상처받겠다라는 느낌. 이거는 여성분들도 포함되는 겁니다. 괜히 남자친구한테 한번 연락해봤다가 오빠 반응도 없고 어차피 시큰둥하고 뭐 연락이 오지도 안 오지도 모르고 나 차단되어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분들이 의외로 4번을 좀 많이 골랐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4번은 좀 재회가 가능하나요 선생님이라고 했을 때는요, 당장은 좀 쉬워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지나면 뭔가 가능은 할 것 같거든요. 남자분이 뭔가 좀 후폭풍이 좀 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시간이나 시기는 좀 걸릴 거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뭔가 뚝딱하고 나타나거나 뭔가 바로 뭔가 만들어가거나 좀 그러지는 못할 것 같고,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겠구나라는 느낌. 그러면 제 카톡이나 SNS를 보나요 라고 했을 때는 조금은 쉽게는 보지는 못할 것 같다. 대신 의식은 하고 있고 생각은 많이 한다. 그게 왜 그러냐면 약간 그런 거지. 약간 좀 슬픈 얘기긴 한데 이건 내 얘기거든. <laughs> 좀 들어줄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고 싶은데 용기도 부족하고 괜히 찾아갔는데 민폐가 되거나 괜히 잘해주지도 못하는데 괜히 연락했다가 뒤흔들거나 뒤숭숭해질까봐라는 그런 자기 같은 바보심 같은 그런 배려심 딴에 약간 연락을 못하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우리 4번을 고른 가족분들은 조금만 상대방을 이해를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laughs> 저를 떠나간 그녀 연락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제가 많이 반성하고 있거든요. <laughs> 반성 많이 하고 있습니다. 4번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재회를 좀 바라지만 내가 좀 용기나 자신이 없고 좀 연락이 와주기를 좀 바라고 있다 라는 느낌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카톡이나 SNS에 보나요 라고 했을 때는 보지는 않을 것 같고, 근데 내 거는 의미는 좀 많이, 의미 부여는 많이 해놓을 것 같아요. 의미 부여들은 좀 많이 해놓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좀 아시겠죠? 자, 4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 자, 1번부터 4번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나요? 시간이 좀 짧아졌네요. 확실히 이제 광고가 좀 붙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뭐 이렇게 뭐 너무 말 많이 하고 이런 건 좀 뺐거든요. 서론이 좀 길어지는 이런 느낌. 그런 건 좀 많이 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랑 그 다음에 광고 한 번만 좀 봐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광고가 얼마 들어오는지는 몰라요. 수익은 저도 이번에 처음 달아봤기 때문에 저 막 많이 들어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많이 들어와봐야 뭐 10만원, 10만원, 뭐 20만원 들어올라나요? 진짜 이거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뭐 제가 정말 뭐 나중에 뭐 행사를 하든 뭐 기부를 하든 뭐 하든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가족분들이 조금만 더 같이 으쌰으쌰 힘을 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선생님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게 잘 풀리고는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조금 이런 아픔이 많다 보니까 이런 시청자들의 배신과 이런 약간 침묵질, 이간질, 그리고 <laughs> 저를 스토커하는 스토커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좀 힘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복채 외상 너무 많이 조금 복채 <laughs> 외상 우리 아빠님, 독일에 사는 아빠님 한 번만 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슈퍼챗 있기 때문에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서 상담 받아주시면 되게, 되게 고마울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영상이 잘 되면 좀 재밌는 거를 많이 찍고 싶어요. 맨날 이렇게 연애, 재회, 막 연락, 속마음 이런 거보다는 정말 점심 메뉴 고르기 이런 거 찍어보고 싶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랑 동거해야 되나요? 뭐 우리가 동거라면 어떨까요? 이런 거 찍어보고 싶은데 아직은 좀 힘이 부족합니다. 구독자도 조금 아직 많이 부족하고 시청 조회수나 이런 게 아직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넋두리가 좀 길어졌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좀 요새 힘들다 보니까 한 번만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타로 배우기 행사, 뭐 이벤트, 섭외, 브이로그 이런 거 다 가능하거든요. 혹시 선생님 뭐 필요로 하거나 저한테 좀 타로를 좀 배워보고 싶거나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을 좀 해주시고요. 선생님은 온라인 같은 경우에 방송에서는 최소 5,000원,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상담 같은 경우에 1대1 상담은 2만원, 그 다음에 오프라인 상담은 5만원, 10만원 이 정도 좀 받고 있거든요. 그 정도 좀 생각해 주시고, 5,000원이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최저시급이 지금 8,000원에서 9,000원 넘어가고 있거든요. 5,000원이 비싸면 비쌀 수 있고 싸면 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이 부분은 진짜 조금 생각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싼 것도 물론 맞겠지만 제가 생각해서 5,000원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5,000원이 절대 비싸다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5만원, 10만원짜리 상담을 하고 있고 1시간 행사를 가면 20만원 측정을 받고 있는 마스터다 보니까 5,000원이 저는 정말 재능 기부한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 조금 채팅창 오셔가지고 뭐 비싸다 마네 이런 말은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싸면 저한테 안 오셔도 됩니다. 5,000원 아까우면 뭐 무료로 해주는 데도 많고 공짜로 보시고요. 그 복을 달아나기를 바랄게요. 공짜에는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식당 가서 밥 공짜로 달라고 하면 공짜로 주나요? 절대 안 줍니다, 여러분. 그런 것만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5,000원이면 좀 이렇게 상담 받고 컨설팅 한번 들어보는 것도 괜찮거든요. 근데 5,000원이 막 비쌉니다, 어때네 이런 거는 제가 좀 듣고 싶진 않네요. 죄송한데 저한테 그러진 마세요. 저 정말 좋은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그런 건 좀 예의나 매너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말이 길어졌는데요. 여러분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로 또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 끝인사도 외치고 가겠습니다. <laughs> 광고 스킵 없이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영상은 아마 하루 이틀 내로 또 올라오겠죠. 이제 광고가 붙었기 때문에 탄력 있게 좀 찍겠습니다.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좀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자, 다음 영상까지 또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이만 물러갈게요. 여기까지 봐주시는 건 정말 저를 사랑하고 좋아한다는 거겠지. 그리고 <laughs> 저에게 좀 후원이나 협찬해주고 싶은 분들 좀 있으면 연락 좀 주시고요. 우리 써님이, 우리 누군지는 우리 써님인데, 약간, 무슨 써님인데, 이거 좀 조명 주신다 그랬는데 아직, 이게 잠수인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거 보시거든 좀 조명 주실 수 있으면 주시고, 못 주셔도 되니까 그냥 편하게 오셔서 얘기 좀 해주세요. 괜히 막 뭐 후원해 주신다 그랬다가 안 해줘도 되니까 그냥 편하게 오셔가지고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사람 심리 좀 그런 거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안 주셔도 되니까 그냥 뭐 이게 못 주실 것 같으면 그냥 안 주셔도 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혹시 이 영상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 그렇게 막 쪼잔한 놈 아니거든요. 주면 주는 거고 안 주면 안 주는 건데 좀 준다고 했다가 이러는 건 좀 조금 그렇잖아.
내가 <laughs> 이렇게 말은 맨날 하지만 주면 받는 거고 안 주면 안 받는 거잖아요, 제가. 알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또 말이 길어졌어. 다음 영상까지 안녕!